자, 여기 이제 아파트가 오랜만에 1년 만에 미성아파트가 한번 경매가 나와가지고 오늘 좀 보려고 현장에 직접 한번 나와 봤습니다.
이런 재건축, 특히 압구정에 있는 아파트들 재건축 되게 핫하잖아요.
네.
근데 뭐 이제 부동산 경매로 접하시는 분들은 어떤 거를 좀 조사를 해야 되는지, 어떤 게 중요한 부분인지 좀 알려주실 게 있을까요? 네.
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재건축 물건을 낙찰 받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?
네. 입주권 받으려고?
그렇지, 이제 그거겠죠.
네.
그래서 입주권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게 포인트입니다.
네. 음.
그리고 사업의 단계가 이제 어느 단계인지, 뭐 조합이 설립됐는지, 사업 시행인가를 받았는지, 뭐 관리 처분을 받았는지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사업의 단계를 좀 알아야 되고, 지금 여기가 건물 면적이 전용이 32평이고 지금 1차 감정가가 지금 34억.
네. 네. 음. 음. 네.
34억. 작년에 비슷한 게 한 39억 정도에 낙찰이 됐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이쪽은 거의 매물이 안 나와서요.
네.
특히 이제 경매가 좋은 건 토지거래 허가구역인데 지금 현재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.
음.
미래가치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게 3동이다 보니까 다른 동에 비해서 권리가격이 더 잘 나올 수도 있겠죠.
네. 네. 네.
왜 그러냐면 지금 한강변을 바로 끼고 있어 가지고 요 앞에가 지금 올림픽대로입니다.
네.
여기 보시면 올림픽대로에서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.
네. 압구정의 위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네. 자, 요 물건은 지금 임차인이 있어요.
네.
임차인이 있어 가지고 지금 선순위로 되어 있는데 전입일자가 2017년 1월 25일이라 말소기준 권리보다 빠릅니다.
네.
그래서 5억 이상 한 6억 정도, 6억 좀 안 되게 있는데, 그래도 다행히도 제가 이제 대충 보니까 전체 이제 채권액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
네. 네.
보면 뭐 크지 않아서 지금 압류만 엄청 크지 않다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이 물건을 낙찰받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
네.
아무래도 나와서 보면 이렇게 이제 바람도 쐬고, 그죠?
네.
부동산도 가서 최근 뉴스도 듣고, 그다음 최근에 매매가 얼마 됐는지도 보다 보면 이 감이 옵니다. 아, 얼마를 정도 써야 낙찰이 되겠구나. 그 다음에 실제로 와보니까 아, 내가 생각하는 금액보다 더 써야 되겠구나. 아니면 아, 이거는 와서 보니까 그 금액은 아닌 것 같구나. 요런 감들이 옵니다. 이상 오늘 강남구 압구정에 있는 미성아파트 와서 현장 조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